하는 마스비아 최대 명절 하지 축제를 전통 방식 그대로 맞이하는 루자에서 주도 이가까지 루자의 첫 인상은 말 그대로 온천지가 꽃의 향연 꽃 천지입니다. 형형색색 각 가지 꽃들로 뒤덮인 들판 그 들판을 따라 마을 구경을 하던 저는 마치 동화 속에서 금방 걸어 나온 것 같은 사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냥 지나치면 아쉬울 것 같은 예쁜 풍경입니다. 아주머니들이 모두 꽃을 꺾는 데에만 열중합니다. 어. Jā, Varu kaut kāda ideja. Es domāju, ka tas ir ģenotiski. Jā, kaut kāda ideja. Kurā pūlī jūs to darāt? Mēs lasām, jau tādā mazā gada laikā. Jā, jau tā gada laikā tas turpinājās. Līves augūs griežņi. Tad mums ir jālasa zāle, kāda ir izsmeļotība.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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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스 다스 아, 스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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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다스 다스 다 다스 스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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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스 스 아. 스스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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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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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주머니가 꽃의 이름을 다 아세요. 하나하나. 와. 5월에서 7월 사이 꽃이 피는 벽과의 풀로 마르면 풀에서 향기가 난다는 향기풀부터 흔히 보아온 하얀 꽃이 아닌 붉은색 꽃이 피는 붉은 토끼풀까지 향기롭고 싱그러운 야생화와 깃불이 마을 들판의 지천입니다. 1년 중 태양이 가장 높이 떠 낮의 길이가 가장 길고 일조량이 많은 하지에 꽃들은 만발하고 사람들은 그 꽃들로 자신들의 몸과 마을 구석구석을 치장합니다. 저도 어머니들을 도와 꽃을 좀 꺾어 봤는데 어쩐지 마음이 순수해지고 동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들판엔 꽃과 풀이 아닌 열매도 있나 봅니다. 아, 이건 뭐예요? <laughs> 오, 산딸기야 아니야 파이스네. 와, 야생 산딸기를 먹기 좋게 풀 줄기에 꿰어 놓았습니다. 생각도 기발하고 맛도 더 좋아 보입니다. 오물오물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알겠습니 어머니들이 마치 자식 바라보듯 뿌듯하게 쳐다보시길래 저는 그만 한 줄만 먹을 걸두줄세 줄을 먹었습니다. 오전 5시에 뜬 해가 영영 지지 않으려는지 머리 꼭대기에서 내려올 줄 모릅니다. 이곳 사람들에겐 참으로 소중한 시간입니다. 아티비아리브루탄 북유럽의 국가들은 해가 떠 있는 시간이 크게 줄어드는 겨울이 오기 전 가장 오래 해가 떠 있는 하진 날, 그러니까 6월 23일을 전후의 3일간 온 나라에서 성대하게 축제를 엽니다. 라티비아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마을 중 하나인 이곳 루자 마을의 주민들은 규모가 크지는 않아도 오랜 시간 이어져 내려온 전통 방식 그대로 축제를 즐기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중 하나가 따로 꽃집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집집마다 들꽃을 꺾어 선수 화관을 만들어 쓰는 것입니다. 음.

평범한 여자들은 그냥 어린아이처럼 앉아있지만 동료들로서는 부모님과 함께 앉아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한 번씩은 이 기술을 사용하시고, 자유를 얻었습니다. 화가를 쓸수 있는 은총은 사람에게만 주어지지 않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귀엽고 귀엽다는 이 화가는 이 화가는 이 화가는 이 화가는 발렌티나 아주머니네 고향의 곳이었습니다. <laughs> 아, <이 웃음> <깜짝이야. 웃음> 화관 하나로 고향의 미모가 한결 살아납니다. 이 스템 아니, 같은 바이크 와

가스 t e n i s 만 들어도 감사한데 칭찬까지 아끼지 않으시네요. 야이 <laughs> 야. 마치 그 둥지 속에 그지을 짓고 사는 새가 된 느낌? 예. 남자만이 쓸수 있는 떡갈나무 화관 멋있긴 한데 커서 앞이 잘안 보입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들판에서 따온 들풀을 현관문에 걸고 있네요. 타지의 풀이 악기를 쫓아준다는 믿음이 있어서 집안은 물론이고 집 외관, 바깥 건물들까지 이렇게 장식을 한다고 합니다. Mm -hmm. 응. 장식은 UH, 주로 문이나 문꼬리에서 출입을 아예 막는 것이죠. story. No, but Tagatragan is near as go with s 외부는 독성이 있고 가시가 있는 풀을 씁니다. 그래야 악한 기운을 제대로 내쫓을 수 있다고 주민들은 믿고 있습니다. 하지의 풀로 마당을 비롯해 집 전체를 꾸미고 나면 사람들은 가장 좋은 옷으로 갈아입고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숙성시키지 않은 부드러운 치즈 코티지 치즈에 허브 열매인 카라웨이를 넣고 계란으로 반죽하는 이 치즈가 대표적입니다. p o t a v i s na gospin visu a i s a e d i n u s ari un e d i 하지 때 만들어 먹는 치즈라 해서 라트비아어로 하지를 뜻하는 야이란 말을 붙여 야이 치즈라 불리는 이 치즈는 라티비아 농가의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제조법으로 만들어집니다. 코티지 치즈를 넣어 우유가 순두부처럼 몽글몽글 엉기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란을 넣어 색은 노릇노름합니다. 이제 엉긴 덩어리를 면포로 싼후 물기가 완전히 빠지도록 돌로 눌러줍니다. 치즈가 완성되는 사이 저도 하지 분위기를 좀내 봤습니다. 스카베네스라는 시금치 달은 잎으로 만든 스프와 우리의 순대와 모양도 제로도 비슷한 소시지 그리고 돼지 비계 부위를 소금에 절여 숙성시킨 베이컨 요리가 준비됩니다. 하지 치즈도 완성됐습니다. 30분간 물기를 뺀 치즈는 말랑말랑 말랑 쫀득쫀득한 것이 입안에 군침을 확 돌게 합니다. Пока شو это? Балдіє та сер я й н ю с і 이 아침부터 들여나가 하지풀과 꽃을 꺾는 것으로 시작된 명절 준비. 모레도 루자 마을 주민들은 정성스레 차린 하지 식탁과 마주합니다. 그리고 음식들은 격식에 따라 먹습니다. <목소리> 아, 뭐라고 그아셔 다들 맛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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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능해요 근데요. 몸셋 1파슈 시에. 네 파슈 드알루. 네, 스콰시이어 음. 음. 뭐 저가를 쳐버 파레이지야? 까라고? 일러 주신 대로 먹으니 왠지 더 맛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따라? 타파레지야켈운 알루. 야. 네. 웬카시 파드 알루. 아주머니들도 맛있게 드시네요. 돼지 비계 부기를 숙성시켜 만든 스페지스는 호밀빵과 함께 곁들여 먹는데 참 이채롭더군요. 여행 가서 그 지역의 문화와 사람을 만나고 이해하는 데 축제만 한 것이 없다는 걸 느낍니다. 집에서 만든 치즈 제가 직접 본 거라 더 특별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하지의 같이 이런 분위기를 맛본다는 것이 정말 큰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예. 행복하네요. 행복한 시간이 또 이어집니다. 어머니들이 알려주는 동작에 맞춰 루자의 전통춤을 배워봅니다. 처음이 만나 함께하게 된 자리. 이번 라트비아 여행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 중 하나로 남을 것 같습니다. 라트비아 전통을 온몸으로 체험한 뒤에도 아직 해가 높이 떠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를 기념하는 또 다른 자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길입니다. 마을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높고 넓은 언덕배기에 현재까지 원형의 일부가 그대로 남아 있는 중세 성곽 루자 성입니다. 14세기 독일 기사단이 영토 소홀을 위해 쌓았던 이 역사적인 장소에서 루자 마을 주민들은 내년 하지를 축하하는 자신들만의 기념 행사를 갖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전통 물건을 파는장이섭니다아이게그 라트비아 전통 의상 입을 때그 허리띠 같은 는매는이거든요 <목소리> 라트비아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마는중 하나인 루자는장인이 많기로도 유명한데요. 주로 겨울에 신었다는 전통 신까지 하지를 맞아 장에 나왔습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마을이 축제의 열기로 들썩입니다. 이 외진 시골마을이 하진날 외지인들로 북적거리는 이유는 하지를 가장 전통 방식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 이곳 루자이기 때문입니다. 광장을 꽉 채우던 전통시장이 파한 그 자리에 하지를 기념하는 본격적인 행사 준비가 시작됩니다. 오닥불 피울 자리를 중심으로 둥그렇게 꽃과 들풀을 장식합니다. Tas ir simbols, saule simbols. Kad saule ir aiziet prom, parasti uh, tūmšajā laikā kuri no ogles kļūst un sauc viņu atpakaļ. Dodot iespēju viņiem atnākt atpakaļ, kad īsu, īsu laiku viņu ir tikai pazudusi projām. Un uguni kur tad, lai turētu to gaismu un siltumu. Un vēl tas ir svēts uguns kurs. Jo tālāk viņš spēs apsildīt un apgaismot, jo vairāk laukiem būs svētības. Ir tā ir monēta. 일조량이 적어 햇빛을 더없이 귀한 은총으로 여기는 라트비아 사람들에게 1년 중 가장 낮이 긴 오늘은 1년을 기다려온 기쁨과 환희의 날입니다. 여름 햇빛을 축하하는 이 축제는 라트비아뿐만 아니라 스웨덴, 핀란드, 덴마크 등 다른 북유럽 국가에서도 내년 비슷한 시기에 열리는데요. 라티비아만큼 열정적이고 성대한 방식으로 하지 축제를 여는 것도 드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가장 전통적이고 내용도 풍성한 노자에 와서 처음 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노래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사실이 무척이나 즐겁고 기분이 좋습니다. 고로다리니 <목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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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시>

야, 레보스 라바 베실리니 맛이야. 그것이 가장 중요해. 바이 빅스토 가두 부투 베익 그렇다면 저도 기자할수 없습니다. 올해 대박 나길 바랍니다. <laughs> 이제 축제가 끝나면 라트비아는 오후 4시면 해 가지는 기나긴 겨울이 곧 시작됩니다. 밤 11시가 되어서야 해가 미연미어 기웁니다 북유럽에 있는 국가이기에 가능한 이색적인 풍경. 1년 중 해가 가장 길다는 하지. 그 축제의 전날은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오랫동안 도시를 밝히던 해가 지자 사지 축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특별한 행사가 시작됩니다. 발트인들에게 사람과 영혼이 만나는 매개체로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떡갈나무의 행렬을 마친 뒤 대형 모닥불에 점화를 합니다. 태양을 상징하는 이 불은. 사람들에게 풍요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놀람> 하루 종일 비가 왔었는데도 나무가 잘 나요. 마체이 속에서 힘을 지키려는 사람들처럼 활발히 다고 있어요. 활발요 스무 시나 지속된 태양 빛의 하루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 라트비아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에 익숙한 날들을 보내야 합니다. 그 아쉬운 마음까지 담겨 더욱 활활 타오르는 불길. 제가 이번 여행을 통해 만난 건 빛과 불이 아닌 그보다 더 뜨거운 바로 라트비아 사람들의 정열이었습니다.